미래를 위한 지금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좀 해왔는데요. 네, 먼저 밸런스 게임 하겠습니다. 네, 당신의 선택은 어느 쪽으로 선택하겠습니까? A냐 B냐? A는 월급은 낮지만 네, 정시퇴근 여섯 시에 퇴근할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고 업무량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막 한 달에 백팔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B는 월급은 뭐 A보다 낮, 적고요. 그래도 매일 아홉 시에 퇴근을 해야 된다. 지시받는 일만 해야 되고 양이 많아요. 자, 물어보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고요. 자기는 A 고르겠다 하시는 분, 자기는 B다. 네, 여기에 계시는 네, 한 명 빼고는 다 A였어요. 네. 자, 조금만 더 조건을 추가하겠습니다. 삼 년 후, A 삼 년 후에는 네, 정시 퇴근 여섯 시에 퇴근하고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고 업무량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일 년에 십만 원씩 네, 월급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근데 B는 네, 매일 똑같이 아홉 시에 퇴근하고 칠십받는 일을 하는데 업무량도 많지만 월급이 삼 년에 두 배가 된대요. 그러면 여러분 어느 쪽에 선택하겠습니까? 자기는 A는 선택하겠다. B를 선택하겠다. 네, 반 정도는 B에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었던 거, 이 말은 이겁니다. 미래를 알면 선택이 바뀐다는 거예요. 네, 현재만 봐더라도 몰랐던 사실이 이런 미래가 있어요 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선택이 바뀐다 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매니지먼트의 아버지인 네, 드러커라는 사람은 미래를 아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 궁금하죠? 네, 우리 아까 미래를 알면 선택이 바뀐다고 했는데 실은 미래를 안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미래 알 수 있다. 그러면 그 인생 성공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만큼 미래라는 게 알 수, 알기가 되게 힘든데, 근데 드러커는 두 가지나 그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대요. 이미 일어난 일에 비교를 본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미 일어났던 일을 보면 미래를 어느 정도 분석할 수 있, 있지 않냐, 알 수 있지 않냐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미 과학기술이 엄청 많이 발전되잖아요. 그러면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사라지는, 사라질 가능성이 높은 직업이라는 게 이미 나왔어요. 네, 콘크리트 예, 공 같은 거는 거의 뭐 지금 일 등인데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부터는 에이아이가 다 할 수 있다, 기계가 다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지 않더라도 뭔가 단순한 단수 작업 같은 거는 다 기계가 인간 대신에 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보면 조금 생각해봐야겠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사라질 가능성 크니까. 네, 자기가 그것을 열심히 시작하고 십 년 동안 일했는데 십 년 후에 이제 너는 필요 없다, 나머지 기계가 다 할 테니까 라고 하면 엄청 인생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 일을 한다면 진짜 신중히 생각하고 골라야 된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이거 한국 인구도인데요. 네, 이십 년대 그리고 그 이십 년 후에 네, 사십 년 예, 한국 인구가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이미 우리 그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사, 이천사십 년이 되면 정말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 엄청 많은 나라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그만큼 사람이 없습니다. 아기가 없습니다. 자녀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부터 뭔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면 어르신분들을 위한 서비스가 좋죠. 아니면 네, 이런 조금 자녀들을 위한 특별한 그런 서비스를 생각하거나 그렇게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드러커가 첫 번째 말하는 미래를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 스스로 만든다 라고 합니다. 스스로의 선택으로, 스스로의 결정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미래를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지금 더블유비씨에서 엄청 활약하고 있는 오타니 쇼헤이 선수 있죠. 한국에서도 인기 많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여기 맞다고 하네요. 한 명. 네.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야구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 오타니 쇼헤이는 옛날부터 대단한 선수였던 거 아니에요. 대단한 선수가 되기 위해 어마어마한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이 화면에 오른쪽에 보이는 이거는 오타니 쇼헤이 쇼헤이 선수가 네, 학생 시절부터, 지금 아니고요, 학생 시절부터 만들고 있는 목표예요. 만다라트 목표라고 해가지고 네, 자기가 이뤄야 되는 여덟 가지 분야의 목표를 네, 정해가지고 그 거기에 대한 또 자세한 네, 행동, 액션 플랜을 정하는 건데 네, 이렇게 하면서 학생 시절부터 자기는 네, 그러면 올해 이렇게 하겠다, 하겠다, 하겠다 라고 정하고 철저히 그걸 지킨다고 하더라고요. 네, 재미있는 것도 네, 저 잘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래쪽으로 보면서 은이라는 칸이 있거든요. 그래서 쓰레기 줍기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어떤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쓰레기 줍기를 하면 어떤 사람이 쓰레기 버리면서 그 사람의 은도 한 개 버리는 거다. 그리고 자기는 쓰레기 줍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은까지 다 네, 줍는 거다 하면서 네, 스스로가 네, 쓰레기 줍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한다는 것을 선택하면서 네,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스스로의 선택으로 결정으로 위지로 어느 정도 자기가 나아가려고 하는 행동이라든가 미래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미래를 만들고 싶습니까? 아, 굉장히 뭔가 갑자기 어려운 질문이 왔네요. 네. 근데 저도 과거를 되돌아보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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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못됐던 후회되는 선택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네. 예를 들면요, 저는 어, 중미 대륙 스페인권에 있었을 때 어, 스페인어 꼭 공부를 해야 되겠다, 네, 라고 목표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저는요, 이미 스페인에 갔었을 때 일본어 되고요, 한국어도 되고 영어도 조금 어느 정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어 안 쓰더라도 어느 정도 영어나 뭐 다른 언어로 소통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시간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어, 스페인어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하다가 뭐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었지만 거의 안 했습니다. 네, 뭔가를 자기 자신에게 오늘 조금 피곤하다, 오늘 조금 뭐 다른 사람 만나기로 했으니까 내일 해야지 라고 해가지고 한, 뭐 계속해서 이 공부 안 하는 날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한국에 돌아오게 돼가지고 지금 모든 스페인어 까먹었어요. 그냥 오라밖에 몰라요. 네, 그 정도에 제가 스페인어 조금이나마 공부하고 있었는데 그 조금의 노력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네. 그래서 아 지금은 그 과거로 되돌아보면 아, 그래도 그때 뭐 주변에 네, 스페인어밖에 못하는 그 친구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좋은 환경 속에서 아, 조금만 더 열심히 공부했을 걸 라는 후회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대 반성을 하게 되면서 사실 삼십 대는 지금보다 미래를 위한 선택을 잘 해야 되겠다, 잘 도전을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네, 매일매일 열심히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래서 오, 올해 네, 하나 도전했습니다. 네, 저는 박사과정에 네, 입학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박수 주셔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박사과정은 저는 굉장히 저 마음속에서는 아, 쉽지 않는 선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 일단 바빴고요. 바빴고 또 제가 그 저녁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테니스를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박사과정 다닌다고 하면 뭐 주로 낮에는 일해야 되니까 저녁에 다니게 되는데 그 테니스에 다닐 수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의 그래도 유일한 거의 하, 테니스 이 생활을 버리고 박사과정 가야 되나? 아, 근데 또 공부를 해야 된다. 아, 논문도 쓴, 써야 된다고요? 아, 고민되죠. 과연 나한테 그런 시간이 있을까? 능력이 있을까? 과연 그것을 우리 맞는 선택일까? 엄청 고민했지만 그래도 제가 나아가야 되는 오 년 후에 십 년 후의 미래를 생각했을 때는 아, 그래서 가는 게 막을 거, 맞는 것 같다라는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듯이 미래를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라는 것을 가지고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나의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문선명 선생님, 한학자 선생님도 미래를 스스로 만드는 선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예를 들면 네, 문선명 선생님은 아, 참 재밌어요. 네, 일곱, 네, 일곱 살부터 뭐 서당이나 글방을 다니시면서 좀 공부를 하셨대요. 근데 여기를 다니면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남들은 비행기를 만들고 있는데 건조화를 맹자와를 해서는 안 되겠다. 그대로 여기를 네, 글방만 다니면 자기는 네, 이 시대에 사는 다른 사람들과 따라갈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시고 네, 이렇게 오산사립 보통학교에 평입학하게 됩니다. 네. 심지어 부모님에게 뭐 일 년째 그르마의 그 수업료를 냈, 냈던 그 시기에 말했대요. 자기 예, 그르마 아니라 보통학교 다니고 싶다. 그쪽에 다니게 해달라. 네, 일 년째 다 냈는데. 그래서 어떻게든 부모님이나 친척을 다 설득해가지고 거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미 그때 들어갔을 때가 삼 학년이었는데 이미 다른 애들과 조금 그 학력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십오 일 동안 열심히 전부 공부해가지고 어떻게든 약간 그 따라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열심히 설득하고 들어갔던 오산사립 보통 학교를 또 열여섯 살 다음 내년에 다른 학교에 가게 됩니다. 네, 청주공립 보통학교에 네, 가게 되는데요. 근데 그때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조그를 알아야만 조그를 이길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오산 사립 보통학교에서는 일본어를 가르쳐주지 않았대요. 근데 그 시절은 어떤 시절이었습니까? 네, 옛날에는 이건 뭐 거의 전쟁 시절이니까 일본이 완전히 한국을 지배해가지고 많이 괴롭히는 그런 시대, 시대잖아요.
그때 그 시대에 일본어 못한다 하는 것이 적을 이길 수 없는 거잖아. 그러면 뭐 자기가 싫든 좋아하든 일본어 공부해야지 라는, 그렇게 해야 자기가 적을 이길 수 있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냐 해가지고 다시 부모님 설득해가지고 전주 공립 네, 보통학교에 입학하게 되십니다. 이렇듯이 문선명 선생님의 인생을 보면 참 뭔가 지금의 자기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하고 싶다, 하고 싶지 않다 이런 감정보다 먼저 미래를 바라보고 자기가 어떤 미래를 만들 수 있냐, 만들고 싶냐, 그것을 가지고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한학자 선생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름은 바뀌었지만 옛날에 뭐 선정 여자 중학교에 다니셨는데 이때 자신의 꿈이 이뤘었대요. 하나님, 하나님을 해방하는 삶. 네, 왜냐하면 이때가 전쟁 막 일어나고 있는 시대라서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외로워하고 그 마음이 아파하실까라는 것을 많이 고민하셨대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해방하고 싶다, 위로를 하고 싶다라는 게 한학자 전쟁의 이 시절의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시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라는 그 내용으로 네, 일단 최고 성적으로 의전생 받을 정도로 공부 열심히 하셨다고 하고요. 서도녀와 같은 네, 정결한 생활을 하다, 한다고 해가지고 네, 온수석 한 송이 꽃처럼 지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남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처에. 그 남자들이 네, 한 눈도 바라보지는 않고 그냥 본인과의 그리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쟁 부상자, 굶주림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전쟁 고아를 비롯한 수많은 아이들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고 바른 세상으로 인도하고 싶다. 이 내용을 가지고 네, 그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네, 선택하시게 되고 또 지금도 네, 평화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네, 계속해서 그 선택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가진 그 꿈을 네, 그 미래에 계속 지금도 계속 바라보고 네, 걸어가고 계시는 분이 이 두 분인 것 같습니다. 참 우리가 선택할 때 그냥 눈 앞에 보이는 어 이거는 옳았다 싫다 라는 기준을 넘어서 미래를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선택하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죠. 미래를 알면 선택이 바뀐다. 근데 더 이것도 추가하고 싶어요. 미래를 만들려면 선택이 바뀝니다.
자신이 미래를 그냥 안다는 것 넘어서 자신이 이런 미래를 만들고 싶다, 이런 사람이 되고 싶고, 이런 가정을 그리고 싶고, 네, 이런 행동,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런 미래에 대한 자신의 이미지와 위지가 있으면 지금부터 여러분의 선택하는 내용이 바, 달라질 겁니다. 많은 수많은 선택이 있을 거예요. 저는 쉬운 길이 골라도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당연히 그렇죠. 네, 항상 어려운 선택만 하더라도 한다고 하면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확실하게 저는 조금만 더 힘든, 그래도 거기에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선택을 한다면 더, 더 쉬운 선택을 하는 것보다 더 좋은 행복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 제안을 드리고 오늘 저의 희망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